안녕하세요. 네, 강탱입니다. 오늘은 잘 안 차이는 여자와 많이 차이는 여자에 대한 차이가 궁금합니다. 혹시 답변을 주실 수 있나요? 뭐 이런 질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답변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헤어지는 거는 사실 자연스러운 거죠. 근데 그 중에서도 유독 잘 안 차이는 사람이 있긴 하죠. 이게 저는 남녀가 똑같이 이런 행동을 했을 때 서로 확률이 많이 다르다고 보거든요. 많이 차이는 사람은 똑같아요. 뭔가 의존적이거나 기분 굴곡이 심하다거나 쥐뿔도 없는 게 뭐 바라는 게 많다거나 너무 자기 줏대 없고 상대에게 헌신만 하는 사람, 도를 모르고 집착하는 사람, 이러면 뭐 항상 차이는 쪽에 위치하겠죠. 저걸 다 챙겨주는 걸 무지 좋아하고 또는 집착당하는 걸 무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난 게 아니라면요. 근데 잘 안 차이는 사람 쪽은 남녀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여자분들은 개인주의 성향이 강하면 이상하게 남자들이 더 좋아하는 뭐 그런 게 있어요. 매력까지 좀 많이 갖추고 있다면 진짜 거의 차이지 않죠. 거기다 감정 기복까지 별로 없고 자존감 멀쩡하고 멘탈까지 좀 강한 편이라면 진짜 완벽형에 가깝고요. 안 차입니다. 본인이 차죠. 근데 남자들은 사실 개인주의가 심하면 성격이 상대랑 딱하고 맞지 않는 이상 그 관계가 평탄하진 않을 거예요. 답답하거든요. 너무 능력이 있는 남자다 이러면 모르겠어요. 근데 특히 남자들은 여자가 개인주의가 심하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만났을 때도 너무 차갑거나 개인주의가 너무 강하고 그러지 않는 이상 대부분 좋아해요. 그런 반면에 여자분들은 만났을 때만 잘해주는 남자들은 무슨 심리인가요? 이걸 정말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런 걸로 봐선 거기에 대한 의구심을 조금은 더 가지고 있다고 봐요. 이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뭐 독립적이고 개인주의적으로 연애를 해보라고 해도 자기 매력도에 따라 상대가 나를 얼마나 좋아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들이 있죠. 그리고 실제로 만났을 때는 또 너무 그렇게 개인주의적으로 하면 안 돼요. 사실 잘 안 차이는 사람들은 당근과 채찍을 본능적으로 잘 사용하는 사람들이에요. 단지 차이가 있다면 여자분들이 좀 더 채찍을 많이 들어도 되고 남자는 좀 더 당근을 많이 섞어야 되죠. 만약 진짜로 상대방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거의 모든 부분이 개인주의인 사람이 있다고 쳐보죠. 이건 남녀 불문하고 연애하기 최악의 대상입니다. 당연하죠. 내가 있든 말든 내가 별로 필요한 존재 같지도 않고 너무 지멋대로 한다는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 그리고 보통 연애에 문제가 생기면 물론 친구들이랑 상담을 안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 문제가 생기면 얘기 정도는 해보거든요, 친구들한테. 근데 방금 제가 말한 사람들은 내가 이런 남자 이런 여자를 만나고 있다고 말을 딱 꺼내는 순간 그런 애 왜 만나냐? 아니 넌 왜 안 헤어지냐? 안 헤어지고 뭐하냐? 이런 소리가 나오거든요. 그거 자체가 불안한 관계예요. 주변에서 전부 뜯어 말리는데 그 사람이 당연히 헤어질 결정을 할 확률이 높아지죠. 갈수록. 뭐 간혹 가다가 아무리 뜯어 말려도 못 헤어지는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요.
그래서 개인주의적으로 연애를 하는 사람이라도, 독립적으로 상대가 있든 말든 혼자 할 거 잘 하는 사람이라도 다른 친구들한테 솔직하게 말했을 때 적어도 저런 식으로 만장일치가 나오지는 않아야 된다는 거죠. 뭐 만날 때는 정말 애교 많고 귀엽고 또 나한테 잘해준다, 뭐 이런 장점도 가지고 있어요. 야, 그러면 좀 네가 판단해서 알아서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런 조언을 해주는 친구도 섞여서 나오죠. 그래서 간단해요. 잘 차이는 여자분들과 잘 차이지 않는 여자분들은 사람 없이 잘 못 지내고 맨날 항상 붙어 다녀야 하고 혼자 있는 걸 대단히 잘 못 참는 사람들이 특히 잘 차이고요. 그냥 적당히 자기 관리하고 자기 꾸밀 줄 알고 개인주의 성향을 가지고 있고, 그치만 만났을 때는 또 상대에게 네가 없어도 나는 아무 상관없다, 이런 느낌까지 들지 않게끔 잘 조절해주는 여자분들은 잘 안 차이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